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랑스에서 꼭 가봐야 할 곳에 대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어, 프랑스에 있는 유명한 미술관에 대해서 배웠어요. 여러분 기억이 나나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유명한 그 어, 모나리자가 있, 있던 그 미술관이죠. 네, 같이 한번 보면은 네, 이곳입니다. 어디였죠, 여러분? 루브르 박물관, 그쵸? 또 루브르 박물관 이렇게 우리 지금 프랑스에서 루브르 박물관에 대해 배웠, 대해 배웠어요. 거기에 유명한 모나리자 작품이 있었고 또 이 기차역을 개조해서 만든 미술관이 또 있었죠? 어, 어디였죠? 네, 그거는 오르세 기차역을 개조해서 만든 지금 여기는 오르세 미술관 이렇게 배웠습니다. 오르세 미술관에는 아를의 별이 빛나는 밤이라는 이 작품이 있어요. 근데 그냥 별이 빛나는 밤이란 작품 어디 있었죠, 여러분? 네, 뉴욕 모마 있었죠? 기억나나요? 네. 그래서 오르세 미술관은 인상주의 화가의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리고 또 파리는 굉장히 또 현대미술에 대한 그런 어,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굉장히 또 유명한 퐁피투 센터라고 있어요. 퐁, 퐁피투 보이나 몰라, 여러분 보여요? 퐁피투 센터. 이 건물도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 여러분? 이 건물은 이제 이 안에 있는 그 굉장히 이제 독특한 어, 현대미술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한 이십 세기 음, 이런 현대 작가 작품들. 그리고 우리 미국에서도 한번 그때 배웠었죠? 네, 미국, 미국은 뉴욕 현대미술관. 그래서 별명이 여러분 뭐였죠? 네, 모마라고 있죠, 여러분? 네, 네, 모마. Museum of Modern Art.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 피카소의 이 작품, 아비뇽의 처녀들, 이거는 그때 그 아프리카, 그쵸? 가면에 대한 그 영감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표현했다고 했어요. 그쵸? 네. 그래서 뉴욕에 지금 모마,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에는 이렇게 세 개의 유명한 박물관, 미술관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퐁피두 센터까지. 네. 그래서 지금 이런 미술관이 굉장히 많은, 사실 프랑스는 예술에, 예술에 관련된 그런, 어, 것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라고 선생님 생각해요. 그래서 같이 한번 보자면은, 일단 프랑스는 수도가 파리죠, 여러분. 파리? 네, 파리 여기 있습니다. 파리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또 여기에 몽셀미셸이라고 이 도시, 여기에 이제 그 어떤 성 같은 게 있거든요. 음. 그래서 같이 보면은, 여러분 또 혹시 그 알아요? 칸 영화제, 그쵸? 칸. 칸 영화제 여기서 하죠. 또 마르세유, 뭐 니스, 니스 해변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런 것들 보면은, 어, 지금 아비뇽의 처녀들의 그 아비뇽, 이 아비뇽 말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프랑스에는 굉장히 많은 지금 이렇게 도시와 볼 것들이 많은데 일단은 어, paris 위주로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프랑스 꼭 가봐야 될 곳 보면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에펠탑. 에펠탑 굉장히 잘 알죠? 또 개선문이 굉장히 많은데 개, 개선문. 그다음에 사크레-쾨르 성당. 여기는 이제 그 이 상, 어, 나중에 그 여러분 그 몽쉐, 아, 몽마르트 언덕 있거든요. 그 언덕에 이제 굉장히 높은 성당이 있어요. 네, 그곳입니다. 또 우리 지금 루브르 박물관과 오르세 미술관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쵸? 또 샹젤리제 거리는 뭐 노래도 있잖아요, 여러분. 오, 샹젤리제 그 노래. 그쵸? 네. 그리고 우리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노틀담의 성당. 무슨 양식? 고딕 양식. 그리고 베르사유 궁전, 이제 루이 십사 세가 자기의 이제 어떠한 왕, 어, 절대 왕권 과시하기 위한 그런 공간으로 이제 엄청 멋있게 꾸몄죠, 여러분. 그죠? 예전에 선생님 어렸을 때 베르사유의 장미라는 그 만화도 있었어요. 네. 노래 하고 싶은데 참을게요, 여러분. 아까 말했던 몽생미셸 수도원. 음, 여기는 안 가봤는데 스트라스부르의 쁘띠 프랑스 이런 데도 있나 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한번 같이 보면은 여기 어디입니까, 여러분? 네, 그쵸. 어딜까요, 여러분? 에펠탑이죠? 이 사실 에펠탑, 에펠이라는 이제 그 건축가가 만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만들었을 때, 어, 막 너무 흉, 흉측스럽다고 하지 말자고 막 그랬는데, 결국 반대를 이제 그런 의견을 무릅쓰고 지금은 paris의 굉장히 상징적인 건축물이 된 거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 어, 여기. 여기는 지금 이 개선문인 거예요. 개선문. 개선문 이렇게 지금 여기도 이제 그 여러분 paris 걷다 보면은 이런 개선문이 많이 보이거든요. 음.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했던 그 사크레-쾨르 성당. 여기가 이제 그 몽마르트 언덕 굉장히 높은 곳에 있는 그 성당인데 여기 내려와서 좀 보면 이제 몽마르트 그 언덕에 이제 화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화가들은 이제 예전에 사실 유명, 지금은 무명 화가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전에 피카소와 막 고흐 이런 애들도 거기서 이제 활동도 잠깐 했다고 해요. 그리고 아무튼 여기 좀 선생님이 그때 여행 책자 되게 재밌었던 게 여기에 어떤 사람들이 손목을 딱 이렇게 내밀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막 뭐를 그 뭐지 실 같은 걸 꼬매준대요. 그러면 이렇게, 바, 이렇게 팔찌를 만들어준 거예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어, 얘가 왜 나한테 이렇게 친절하게 팔찌를 만들어주지? 막 이러잖아요. 왜 그런지 알아요, 여러분? 그러고서는 이 끈이 이제 실로 만든 거니까 못 풀잖아요. 가위로 잘라야만 풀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돈을 달라고 그러는데, 돈을. 예, 그래서 제가 선생님 그때 여행 갔을 때 책자를 그 보고 가가지고 다행히 그 실제 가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치만 전 당하지 않고, 네, 어머, 저 사람도 진짜 당하고 있네, 책자에. 그래서 다행히 그냥 여기 여행만 이렇게 사람들이 하는 거 보고 이렇게 구경 갔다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이 피라미드 구조의 유리관 있는 루브르 박물관, 그쵸? 처음에는 요새로 쓰였다가 그 다음에 궁전, 그 다음에 이제 박물관이 된 거죠. 음. 그리고 여러분이 또 잘 아는 오르세 미술관, 그쵸? 오르세 미술관 멋있죠, 그쵸? 음.
그 다음에 샹젤리제 거리, 여기 이제 좀 고급적이, 고급진 이제 그런, 어, 그런 물건들 많고, 약간 가게들도 굉장히 많고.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긴 어디, 여기 어디 여러분 배웠죠? 우리 어, 고딕 양식의 대표적인 성당, 작년에 불타서 지금 첨탑 이 부분 사라지고 좀 지붕도 사라지고 아쉽지만, 그쵸? 이거는 노틀담의 대성당, 그쵸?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딜까요, 여러분? 선생님 여기도 가봤었는데 여기는 어, 굉장히 이제 화려해요. 궁전, 맞아. 여기 저, 어, 왕이 살던 곳, 여기 어딜까요, 여러분? 네, 베르사유 궁전입니다. 그래서 여기 거울의 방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진짜 와, 거기는 사실 이미지만 보고 선생님이 그때 너무 힘들어서 그때 약간 비 오는 날이어가지고 어, 막 밖에만 돌아다녔거든요. 그 정원이 있는데. 근데 거기도 굉장히 정원이 엄청 잘 돼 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막 인상 깊었던 기억이 남아요. 여기는 몽생미셸 수도원. 네, 보이나요? 몽생미셸 수도원? 근데 여기를 사실 선생님이 갈까 했었는데, 그때 친구랑 다른 데 다 못 봐가지고, 근데 그때 재밌었던 게 민박집 그 주인분과 그 딸이 여기 그때 프랑스 유학, 유학생이었는데 여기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paris에서 조금 머니까, 봐봐요, 여러분. 몽생미셸 여기잖아요. 그쵸? paris 좀 머니까 나중에 가봐야지 했는데 아직도 못 가고 있네요. 그래서 언젠가는 한번 가봐야겠네요. 여기 몽생미셸. 그리고 여기, 여기도 안 가봤지만 어, 스트라스부르의 쁘띠 프랑스, 여기도 되게 유명한 곳인가 봐요. 여기도 나중에 한번 가보기로 해요. 그래서 베르사유 궁전 쪽 이쪽에 베르사유 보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게 전체에 지금 프랑스 지도고, 여기 스페인, 독일, 이쪽은 영국, 알겠나요? 네. 벨기에, 네덜란드, 그쵸? 그 다음에 스위스, 이탈, 이탈리아, 그쵸? 이렇게 이탈리아 지금 신발 모양 이쪽 구두, 여기 모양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유럽 지도 안에서 프랑스의 위치 한번 파악해봤고, 어, 이걸 보면은 여러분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공항이 샤를드 골 국제공항이랑 오를리 국제공항 이렇게 있는데, 이제 여기 보면은 어, 루브르 박물관도 있고, 제일 또 먼저 봐야 될 거는 어, 에펠탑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에펠탑도 있고, 그다음에 오르세 미술관도 여기 있네요. 그쵸? 노틀담 성당 이쪽에 있고, 네. 그다음에 판테옹도 이렇게 있고, 보면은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아요. 개선문도 이렇게 있고, 그쵸? 오페라하우스도 여기 건물 되게 멋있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기 또 샹젤리제 거리 이쪽에 이제 굉장히 그, 어, 굉장히 멋있는, 이렇게 걸어가지고 개선문까지 다 보이는, 그쵸? 음, 여기 이제 좀 넘어가면 베르사유 궁전 이쪽에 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여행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또 보면은, 어, 간단히 보면은 이제 이렇게 여기 잘 나왔네요. 그쵸? 루브르 박물관과 어, 오페라 가르니에, 음, 그다음에 여기 천장이 되게 멋있대요, 여러분. 피카소 미술관도 여기 있고, 그쵸? 노틀담 사원, 바스티유 광장. 바스티유 광장도 그, 어, 프랑스 혁명에 관련된 굉장히 이제 유서 깊은 장소죠. 네. 그래서 여러분이 나중에 지금 여기도 재미있는 룩상부르크 공원, 이거 공원도 되게 예뻤던 것 같아요. 여기 걸어 다녔던 기억도 나는데 로댕 미술관은 못 가봤어요. 여러분. 로댕 미술관도 나중에 한번 꼭 가봤으면 해요. 네, 이렇게 콩코드 광장, 네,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멀지 않았어요. 그래서 바토무스 승선장에서 여기 타면은 이제 이렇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나중에 한번 꼭, 음, 우리 지금 아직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간략히 프랑스 paris에 대해서 이제 어, 배웠는데 이제 그 실제 영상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금 어, 이렇게 집에만 있고 밖에 못 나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쵸? 네, 하지만 우리는 언젠간 paris도 가고 저번에 배웠던 우리 터키도 가고, 네, 많은 그 관광지를 다시 갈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어, 미리 갈 그런 곳을 예습한다 생각하고 한번 같이 영상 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학교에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